안녕하세요. 취남김 선생입니다. 반갑습니다. 우선 제 소개를 하자면은 저는 30대 중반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대한민국의 평범한 직장인이고요. 저는 맞벌이를 하고 있지 않고 혼자서 이제 외벌이를 하고 있는데요. 또 와이프가 이제 아기가 이제 한 명 있고 또 임신 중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지금 현재 외벌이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앞으로도 계속 외벌이를 할 것 같고요. 좌우지간 저는 이제 평범한 직장인이자 아빠이자 남편인데요. 평범한 직장인의 삶이 어떠한지에 대해 함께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까 합니다. 물론 제가 평범하지 않을 수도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. 그 부분은 이제 제 주관적인 생각으로 제가 이제 평범하다고 이제 얘기를 드리는 거니까 이 부분은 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여러 가지의 주제를 다룰 건데요. 아주 짧은 짧은 영상으로 주제들을 하나씩 선정을 하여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취남 김 선생과 함께 재밌는 일상 스토리를 보러 가볼까요? 뾰로롱!